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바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평안하셨습니까? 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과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날씨죠. 날씨는 우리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더운 날씨든 추운 날씨든 날씨는 우리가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난 한 주간 주중에 좀 날이 더웠습니다. 날씨는 어쩔 수 없지만 그 날씨를 대응하는 우리의 태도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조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어쩔 수 없는 일, 그러나 두 일 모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마음에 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덥든 춥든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되든 일이 되지 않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마음 먹는 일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이 한번 먹은 마음을 유지한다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을 한번 보십시오. 사사기 6장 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아멘. 여호와의 목전에서 다시 악을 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손에 넘겨집니다. 그러면 이때 또 남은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남은 사람들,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합니다.
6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여호와를 잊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이 부르짖음의 응답으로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사사인데요. 우리 기드온 하면 300 군사가 함께 떠오릅니다. 기드온과 300 용사라는 말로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 같은 사람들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드온 자체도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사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인식 속에서도 그렇고요. 사사기 6장 12절 말씀을 보면 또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아멘. 큰 용사라고 기드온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사들과 다르게 큰 용사라는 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6장 13절에서 16절 사이의 말씀을 보면은요, 기드온이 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죠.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온 이야기도 기드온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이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은요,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큰 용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두려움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드온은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자신이 사사인 것을 증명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기의 소명의 증거를 보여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17절 말씀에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기드온에게 젖은 제물을 쌓아놓고 불에 타는 것으로 소명에 대한 증거를 보이십니다. 그 후에 기드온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옷니엘 기억나시죠? 옷니엘의 아버지 그나스 기억하실 겁니다. 옷니엘은 그나스로부터 무언가 배웠을 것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다릅니다. 옷니엘의 아버지 그나스와 다르게 기드온의 아버지 요나스는 우상을 섬겼어요. 6장 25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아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기드온의 아버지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아버지로 대표되는 그 집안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전투에 앞서 집안에 있는 우상부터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두려워서 밤에 몰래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6장 27절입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아멘. 기드온은 분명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미디안의 지배를 받았겠냐라고 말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야기를 알고 있었고요. 그러면서도 아버지는 집안에 바알과 아세라상을 세워 놓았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드온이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를 들었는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아버지에게 들었다고 가정해 본다면 말이죠. 지금 이 집안은 하나님을 분명하게 구별하여 섬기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익을 위해서, 농사를 위해서 가나안의 신을 겸하여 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첫 명령은 집안의 우상을 제거하는 일이었습니다. 겸하여 섬기고 있는 것을 멈추는 일이었습니다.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없었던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상을 제거한 기드온을 죽이려고 할 때 그를 변론하면서 너희가 누구를 위하여 기드온을 해하려 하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 그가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 있었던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위기를 모면하고 집안의 우상들을 제거한 기드온이 전투에 나가는데요. 여기서 또 한 번 하나님 앞에 증거를 구합니다. 두 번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 번은 양털을 던져놓고 이슬이 양털만 젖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됐어요. 다음날 다시 양털을 던져놓고 양털만 젖지 않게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이런 증거까지 구한 뒤에 기드온은 전투에 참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두려움을 떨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군대에게 첫 번째로 하신 일은 군대의 숫자를 줄이는 일이었습니다. 자, 우리 청소년 여러분, 싸울 때 숫자가 많은 것이 유리합니까? 적은 것이 유리합니까? 어느 편이 유리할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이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숫자가 많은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숫자를 줄이시고 계신 거예요. 3만 2천 명이 모였습니다. 기드온이 전쟁에 참여하자라고 요청했을 때 3만 2천 명이 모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숫자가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숫자가 많으면 뭐가 문제가 돼요? 싸우고 나서 이기게 되면 우리 숫자가 많아서, 우리의 능력이 많아서 이겼다라고 자만할 수 있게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숫자를 줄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 숫자를 어떻게 줄이냐면, 자, 두려운 사람들은 집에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전쟁을 앞둔 사람들이 두려움이 없겠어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두려움을 가진 사람들은 집에 가도 좋다고 말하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2만 2천 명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10,000명이 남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더 숫자를 줄입니다. 물을 마시라고 합니다. 물을 마시는 것을 보고 손으로 물을 떠마시는 사람과 무릎을 꿇고 입에 대고 물을 마시는 사람으로 구분을 합니다. 뭐 이런 구분이 다 있습니까? 이것이 지금 전쟁을 앞둔 사람들이 사람을 뽑는 모습입니까? 싸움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 몸이 좋고 날쌔고 용감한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습으로 군대를 뽑습니다. 이렇게 남겨진 사람들이 300명이에요. 여러분, 기드온과 기드온의 300용사, 300군사는요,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물 마시는 법이 달라서 남겨진 사람들입니다. 이 300명이 전투에 참여하며 든 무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칼과 창이 아니라 나팔과 빈 항아리와 횃불이었습니다. 7장 16절입니다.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아멘. 여러분, 기드온이 왜 큰 용사라고 불리우는지 저는 이 부분에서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큰 장수, 아무리 큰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이라니요. 나팔과 횃불과 항아리로 어떻게 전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드온은 애굽에서 나온 이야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청소년 여러분, 여리고성이 어떻게 함락되었는지 기억나시죠? 어떻게 무너졌어요? 어떻게? 맞습니다. 소리를 질러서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아멘. 여리고성의 모습이 떠오르지요. 기드온이 큰 용사인 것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믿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세 번이나 증거를 요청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운 사람들에게 돌아가라고 말씀하셨고요. 여러분, 이 싸움의 첫 번째 조건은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물 마시는 모습이었어요. 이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두려움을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22절 말씀입니다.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다에 이르고 또 답밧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아멘. 300명이 싸운 것이 아니라 적군들이 서로 싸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300명의 군사에게 큰 소리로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라고 소리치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두려움에 가득 차 있는 사람은 소리를 칠 수 없습니다. 300명이 큰 군대를 앞에 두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팔을 크게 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이 일을 해냅니다. 이들에게는 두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아멘. 두려움을 이긴 것이 가장 큰 용사인 것입니다. 300 군사를 뽑는 두 번째 기준, 물 마시는 것이었죠. 이것은 우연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무릎을 꿇었으니 적에게 진 것이라고 생각해서 돌려보냈다, 이런 말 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두려움을 가진 사람들은 돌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의 군대는 메뚜기 떼와 같이 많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의 낙타 수가 많아서 낙타가 해변의 모래알 같다라고 7장 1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얼마나 많은 장비들입니까? 그런데 이 군대를 300명이 이긴 거예요. 300명이 전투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기드온은요, 전투 직전까지 두려웠습니다. 싸움 직전까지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내려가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적군들 사이에 들어가 보라고요. 혼자 가기 두려우니까 브라와 함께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적군에 들어간 거예요. 적군의 장수가 적군에 들어왔는데 너무 숫자가 많아서 그 사람이 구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적군들이 하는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보리떡 한 덩어리가 장막을 무너뜨리는데 그 보리떡이 기드온이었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미디안을 넘겨줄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적군들 사이에서 있는 거예요. 기드온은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두려움은요, 기드온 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리떡 한 덩어리 같은 기드온이 장막을 무너뜨릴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진 미디안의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기드온은 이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시작합니다. 15절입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드온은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기고 어떤 일이 생기지 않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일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은, 아픔은, 시련은 찾아옵니다. 두려움과 시련의 마음에 흔들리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두려움을 만났을 때 어떤 삶을 선택하느냐, 이것이 나머지 일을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간증 하나 할까요? 지난 6월 12일 사랑하는 후배 선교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건강했던 사람이에요. 작년 11월에 유방암 판정을 받고 투병을 시작했는데 올 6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린아이 둘과 남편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 가족들을 남겨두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죠. 작년 11월 병을 처음 앓았을 때 이미 너무 많이 진행이 됐고 삼중 음성 유방암이라는 불치의 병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39살, 너무 안타까운 죽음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지난 5월 18일 퇴원을 하고 한 달 조금 못된 시간 동안 어머니와 집에서 지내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두 사람이 병을 안 순간부터 병상 일기를 적었는데요. 저는 이 두 사람의 병상 일기를 보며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구체적인 기도 제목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기도하는 요청들이 그 안에 담겨져 있었어요. 김영희 선교사가 기력이 있을 때는 본인도 직접 글을 쓰고 본인 안에 있는 두려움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 선교사가 매일마다 아내의 근황을 알리기 위해서 병상 일기를 썼죠. 이들에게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글마다 두려움이 드러납니다. 약이 맞지 않아 다른 약으로 바꿀 때, 임상의 대상이 되었을 때, 더 이상 임상치료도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퇴원도 못할 정도로 기력이 떨어져 있을 때, 온 장기에서 피가 나서 밤새 수혈을 해야 하는데 이 선교사님이 또 RH- 혈액형이에요. 수혈을 안 돼서 수혈 때문에 죽음의 기로에 놓였을 때 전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지정 수혈을 통해서 생명을 살려냈습니다.
이 생명을 붙들고 밤새 기도할 때 얼마나 낙심되고 두려운 마음이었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그리고 그의 가족들은 낙심과 두려움에 지지 않았습니다. 낙심과 두려움을 예수의 이름으로 이겨나가는 모습이 참 감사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마지막 날 밤 기도 제목도 내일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새벽에 온 가족이 둘러앉아 지켜보는 가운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저도 그 전날까지는 눈물로 기도했지만 아침에 소천의 소식을 들었을 때 미소를 지었습니다. 죽음은 육신을 빼앗았지만 우리의 마음은 빼앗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고 장례를 치르면서도 아픔 속에서도 넉넉한 은혜를 고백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병을 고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했지만 두려움을 이기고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드온이 큰 용사인 것은 큰 싸움을 이겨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증거를 요청하기도 하는 사람이었지만 큰 싸움을 앞에 두고 적진에 찾아 들어가 꿈 이야기를 들어야만 마음이 놓이는 사람이었지만 양털을 두 번이나 던져놓고 증거를 구하는 사람이었지만 결국엔 큰 두려움을 이기고 싸움에 나선 사람이었기 때문에 큰 용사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안 됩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회만 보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 마음을 단단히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소망 안에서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길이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큰 용사가 됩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결단의 기도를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가장 큰 용사가 되기를 결단하고 다짐했습니다. 생명의 말씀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흔드는 그릇된 힘들이 있습니다. 이 힘에 휘둘리지 않고 생명의 말씀으로 이겨나가야 할 것입니다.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